이천이십이 년 삼월 육일입니다. 경찰은 어 이제 뭐 경찰청 내부에는 경찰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뭐 웃긴 얘기, <laughs> 일반직이 있습니다. 일반직은 노조도 만들 수 있죠. 정확히 말하면 행정안, 행정자치부의 일반직 공무원 이런 형태죠. 뭐 무기계약직 그건 근로 형태를 얘기하는 거고요. 공무원입니다. 근데 어, 우리가 말하는 제복 입고 그러는 경찰 공무원은 아니고, 근데 경찰청에서 일하는, 어, 이걸 뭐 행정관, 실무관 뭐라고 부르든, 예전에는 그냥 뭐 전산보조원 뭐 이렇게, 어, 이제 상고 나오시고 이런 타자, 서류 정리. 그래서, 어, 경찰들이 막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미스 김 미스 리 이렇게 막 함부로 부르기도 하고. 근데 사실, 어, 이분들이 한 일이 적지 않죠. 수사자료표부터 피해 통보표, 통보표까지 과거에는 다 손으로 다 썼죠. 그 자료를 다 전산화. 그러니까 일종의 전산 펀처? 뭐 이렇게 보셔도 되고, 뭐 꼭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런 펀처가 이제 사라지고 피씨 시대로 넘어오면서부터는 이분들이 대체적으로, 어, 지문 감식이라든가, 음, 여러 가지 그런, 어, 경찰들이 하기 싫어하고 하는데 좀, 좀 이 반복적이고 루틴한 일들 이런 것들. 왜냐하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도 그랬지만 실제로 경찰이라고 하면 형사, 어, 그리고 뭐 교통, 정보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서류 작성 뭐 이런 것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그리고 그때는 또, 어, 익숙하지 않고 또 과학수사 이런 개념 자체도 그때는 또 여경도 거의 없었고 여자 경찰도, 그러니까 사무보조 이런 개념으로. 그렇지만 상당히 중요한 일. 그 뒤에 과학수사라는 것이 편제가 확정이 되고 확대가 되면서 지문대조하는, 그 외에도 뭐 수법 자료라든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른바 경찰 수사 과정이나 수사의 주변, 경찰 주변에서 벌어진 여러 가지 다양한 문서화된 것들을 문서화시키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하는 중요한 사무, 사무행정 이런 것들을 하는 분들이 이제 통틀어 행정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전에는 뭐라고 불렀던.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번에 퇴임하시는 삼십구 년 십 개월, 거의 사십 년을 일하셨었죠. 어떻게 사십 년 일하냐? 생각해 보시죠. 십 대 후반, 열아홉 살 때 들어왔다고 보면은 생각해 보세요. 열아홉, 스무 살 때 들어, 상고 졸업하고 막 그러면은 사십 년 일할 수 있죠. 육십. 진짜 가능한 겁니다. 음, 제가 서울청에 일할 때도 거기에 그런 분들이 꽤 계셨습니다. 지문, 감정 뭐 이렇게 하고, 그 뒤엔 다시 그게 다 이제 아피스라고 하는 어, 전산화된 프로그램을 바뀌었지만 그 뒤에도 그런, 어, 바뀌었다 하더라도 손으로 해야 되는 작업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분이 경찰청 과학수사 운영계에서 어, 이제 퇴임을 하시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런 수사, 문서 이런 것들을 전산화하는데 오랫동안 관여해봤던 분들이죠. 하여튼 고생 많으셨고, 이제는 이런 분들은 뽑지를 않죠. 보통 일반직이랑 다른 뭐 검시관이라든가 아니면 또 뽑아도 다른 쪽으로 뽑지, 이렇게 사무보, 사무 자체로는 이렇게 뽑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다 전산화가 돼 있고 프로그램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경찰 수사의 그 과도기에 그걸 메꿔줘서 주셨던 분들이죠. 사실 저는, 음, 제가 계속 주장해온 바도 그렇고, 음, 이분들의 역할과 관련해 갖고 여러 얘기를 많이 이런 얘기를 한 분들인 걸 얘기하고 싶었던 내용도 그런 거죠. <clears throat> 어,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예, 어, 이제, 이제 이분은 이제 지문 감정을 오랫동안 해오시고 손으로 아피스가 들어오기 전에, 들어온 후에도 이제 감정을 하는.
음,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것이 있었죠, 여러분한테도. 수사기록. 수사기록을 정리해서 공개를 할 수 있게끔. 사실 어떻게 보면 이분, 이분들이 했어야 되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지만, 이분들이 안 했다고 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분들한테 그런 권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즉 말하자면 어, 사실 에, 어떤 경찰 수사팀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 수사가 제대로 됐는지 아니면 제대로 됐다고 하는 건 기준이 좀 애매하겠지만, 다른 어떤 비슷한 수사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 기록을 보고 복기를 했을 때 또 수긍할 수 있을 정도, 그런 기록을 남겨야 된다. 근데 그게 그럼 없느냐? 아니, 있죠. 왜냐면 수사 보고서라든가 아니면 이런 거예요. 그러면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사초, 사초와 실록은 다르다. 사실 사초 자체를 역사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사초 자체를 기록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건 그냥 그 자체에서 그걸 순간적으로 메모해 둔 거죠. 그거를 다시 기록화하는 작업들. 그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제가 계속 드렸습니다. 왜? 어, 어떤 행정행위를 하건 어떤 행위를 하건 어, 그 행위가 모든 것이 백 퍼센트 제대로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물론 그렇게 되도록 거기에 걸맞는 전문가, 제대로 훈련받은 사람, 제대로 역할하는 사람이 하도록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은 인프라의 문제고, 그렇다 하더라도 백이라고 하면 적어도 칠십, 팔십은 할 수 있게끔, 그리고 그 한 어떤 결과는 최소한 기록으로 남겨서 그게 몸에 체화되도록.
그리고 그걸 통해서 그 기록된 걸 다시 정리해서 하나의 문서로, 일관된 문서로, 그리고 문서로 만드는 과정에서 무엇인가 상충되는 부분이 있을 경우 거기에 첨언하거나 아니면 부가해서 하나의 기록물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고, 어떤 사건 수사라고 하는 것은. 그래야지. 사실 사건 수사라고 하는 것은 모두 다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빨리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다 빠른 시간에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경우는 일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어떤 경우는 며칠이 걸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 하더라도 이 기록을 또 보더라도 다시 보더라도 어? 다시 거기서 시작할 수 있을 정도. 음. 사실 미국의 그 수사 영화라든가 수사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수사 기록 같은 거 딱 보면 또 정리가 돼 있죠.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도 분명히 그런 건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가장 문제 삼는, 계속 문제 삼는 거죠. 모든 사건, 수사관이 다루었던 모든 사건을 다 그렇게 된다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키면 하고, 뭐 별로 안 내키면 안 하고, 성공한 것만 하고, 실패한 거는 기록도 안 남겨. 아니죠. 거꾸로 해야죠. 실패한 것일수록, 잘못한 것일수록 더 기록을 남겨서 나중에는 꼭 해결할 수 있게끔. 그런 어떤 포뮬라한 어떤 모듈을 만들어내요. 정보를 만들어가요. 사실 과거에는 그게 필요 없었다. 아니면 그게 필요했다 하더라도 사실은 기록할 필요가 없었다. 기록도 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기록이라는 게 하면 안 됐다. 제가 말씀드렸죠. 왜? 일단 자백을 받아내는 게 우선이니까. 누구 하나 조져갖고 자백을 받아. 그럼 자백대로 증거가 만들어져야 돼. 증거가 없어 상관없어. 자백만 있으면 되지. 그럼 그게 어떻게 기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취조한 기록만 있으면 되는데, 취조한 기록이 처음부터 되는 게 아니라 거꾸로부터 되는 거지 않습니까? 왜? 자백한 대로 거꾸로부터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처음에는 아니었다가 이게 증거를 들이대면서 자백하게 되는 이 과정이 돼야 되는데, 처음 자백부터 시작하면 이게 있을 수가 없으니까 이 기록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만들어냈거나 아니면 뭔가 조작됐거나 왜곡됐거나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왜, 왜 그 기록들이 없거나 부실하거나 아니면 뭔가 빠졌거나 그런 건 분명히 알 것 같아요. 근데 안다고 하는 게 이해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안 됐죠. 얼마나 대한민국의 수사, 형사 사건 수사 과정이 제대로 기록될 수 있을, 언제부터 그렇게 됐어야 되는가? 그렇게 됐, 되어 왔는가? 아니면 돼야 되는가? 제가 문제 제기하는 거죠. 어, 제가 늘 이, 이, 이 시간쯤에 말씀드리는 분이 있다고 했죠. 우리나라에서 육천 건 넘는 살인사건을 자기가 혼자 돌아다니면서 기록을 수집해갖고 혼자, 아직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경찰청 저 구석진 방에서 어, 자료 정리하고 계신 그분. 사실 그게 사실 현실일 수 있습니다. 과거에 누군가 했던 사건을 정리하자고 하면 발끈해서, 왜? 거기에 뭔가, 뭔가 있을 것 같기, 같기도 하고, 뭔가 엉성한 것이 있으면은 트집 잡을 것 같아서, 그 어떤 음, 기준이 세워지지 않으면 어떻게 믿겠습니까? 경찰의 수사를. 이춘, 이춘식 사건을 계속 언급하는 이유도 그거고, 과거에 진짜 허접하게 사람 두들겨 패고 고문해갖고 자백받아서 범인 만들었던 사건, 그, 그거 말고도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그렇게 됐는가. 그리고 실제로 사, 제대로, 제대로 수사가 된 사건이라 하더라도, 아니면 유죄를 받은 사건이라 하더라도 유죄의 정도가 그게 맞는가? 아니면 끼워넣기 한 건 없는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대한민국 경찰이 남은 과제입니다. 백날 과학수사 떠들어대봤자 그거 신뢰하지 않습니다. 왜? 아, 기록이 없는 걸, 기록이 엉망인 걸, 기록이 엉망이라고 하는 건 지들이 수사한, 지들이 기록한 걸 검증을 안 했는데, 검증을 해, 할 구조가 없었는데 백날, 백날 떠들어봤자 지들 얘기죠.
과거에는 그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쳐도 제가 가장 안타까운 거는 그게 과-, 그게 진, 진실이냐, 진리이냐, 대중을 호도하고 그런 것들이 가장 답답하다는 거예요. 물론 경찰이 한 많은 사건들이 적지 않은 수가 많은 경찰들의 노력에 의해서, 헌신에 의해서 범인이 잡혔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도 적지 않잖아요. 제가 일방적으로 경찰을 매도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지 않다는 게 있다는 걸 저도 알고 많은 사람들이 알아요. 근데 이해하기, 이해하거나 그, 그것 속에서 긍정하기 싫은 거죠. 좋고 편하고 불편하지 않은 멋있는 그런 것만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죠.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어쨌든 이, 아, 뭐, 이 곽서훈 연계 행정관님들의 퇴임하는 거 축하해 주려고 그 얘기 꺼냈다가 엉뚱한 데로 갔네요. 어쨌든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만 아, 이분들이 또 그런 기록도 조금 했으면 좋았을 것을. 그래도 이분들의 잘못도 아니고 이분들과 관련된 것도 아니라서 어쨌든 음. 그리고 안타까운 거는 이분들의 그 지문감정 이것이 사장되는 게 또 안타깝죠. 이런 오랜 노하우는 사실은 근데 사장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어떤 이런 사람들은 어, 이 탐정사무소라든가 아니면 민간 사무소에서 분명히 어, 호출이 될 일이 있으니까 조만간 기회가 또 본인들의 어떤 전문성을 발휘할 때가 올 겁니다. 하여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이 금융감독원이 사실은 무능하죠. 근데 금융감독원의 공민영보험회사 공동조사협의회가 불법 개설 의료기관을 근절하고 보험사기를 막기 위해 의사회와 업무협약을 맺는다고. 왜냐, 아시다시피 사무장병원, 사무장 병원 가면은 의사가 없어요. 의사는 그냥 허수아비일 뿐이고, 어, 이 의료인이 아닌 사람이 병원을 개설해 갖고 허위로 영수증 발급해서 건강보험 재정을 막대하게 갉아먹는 인간들이 많죠. 이런 형태를, 불법 의료행위를 막기 위해서 보험사, 의사회 전방위적으로 감시망을 구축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 어느 어느 병원이 뭐 하고 있다는 건 그들 업계에서는 잘 압니다. 그리고 보험금을 청구하거나 이런 거 보면은 민영보험회사들이, 조사관들이 더 잘 알아요. 왜? 아, 자기들은 돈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철저하게 하겠습니까? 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은 보험회사, 의사회, 특히 보험회사들이 줄 건 줘라. 진짜 보험회사들 정당하게 줄 거 안 주고, 안 주려고 계속 소송하고 난리치고, 그냥 일반 보험 계약자들 등쳐, 등치려고 눈이 벌게 갖고, 즉, 어, 사기를 잡아내는 것보다 제대로 된 보험금을 지급하는 것부터 기준을 마련하는 것이 사기를 예방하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들어 처먹진 않겠지만, 아, 음. 이 보험 설계사들이 사실은 위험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워낙 또 보험 설계사들이 작정을 하면 우리나라 같은 이런 풍토에서는 진짜 사기꾼들이, 특히 재무 설계를 해준다고 고객들 돈을 오십이억이나 해드셨어요. 해외 카지노 사업에 투자하려고. 근데 더 황당한 거는 이게 사기, 유사수신행위법 위반인데 형량이 참 가관입니다. 오 년, 사 년, 사 년 육 개월입니다. 보험 설계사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천십육 년 구월부터 이천십팔 년 팔월이니까 약 이 년 정도 동안, 어, 오십이억을 사람들한테 긁어 모은 거예요. 고객들한테. 왜? 보험 설계원이라는 신뢰를 이용해서 부동산 사업에 투자해라. 뭐라? 그럼 믿죠? 돈을 빼돌렸어요.
그리고 이게 다단계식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신규 투자자들을 받아서 기존 투자자들한테 주고, 아주 전형적이죠. 의사도, 의사도 넘어가고 다른 동료 보험설계사들도 속아 넘어가고, 보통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보험설계사들을 같이 이렇게 공범이 아닌 애들 같이 이렇게 해야지 속아 넘어가죠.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사실은. 그 다음이 기가 막힙니다. 뭐 이상한 거니까, 이상할 거 하니까 돈을 안 주고 그러니까 사기를 고소를 했겠죠? 수사를 했겠죠? 여기서 이제 주범이 계획을 세우는 거죠. 자수를 합니다. 가서 자신의 범죄 사실을 다 털어놓습니다. 이러이러하다. 그리고 나머지 공범들은 황당해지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일종의 plea bargaining을 시도한 겁니다. Plea bargaining이 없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존재합니다. 현실에서. 그럼 그 돈은 어디 갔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 돈 자체를 어디론가 이제 빼돌렸거나 아니면은 사실 이렇게 해도 썼다고 했겠죠. 근데 실제로는 일정 정도 빼돌린 거죠. 근데 이 오십이억 넘게 했는데 오 년, 사 년, 사 년, 육 개월. 일 심입니다. 그럼 이제 한 이십 넘어가면 여기서 한 일 년씩 깎겠죠. 한 삼, 사 년? 삼 년, 이 년, 이 년. 한 삼 년 몸으로 때우죠. 그럼 뭐 각자 그래도 한 뭐 오, 육억씩 넘게, 못해도 한 칠, 팔억 넘게 또 나와서 모르겠습니까? 또 똑같은 짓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형태의 사기꾼들이 더 지능화되고 오히려 주범이, 주범이 자수해갖고 <laughs> 형량을 감경받고, 이런 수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문적인 수사팀 애들이 잘 모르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전문적으로 이런 수-, 사기꾼들을 수사하는 전문 수사부서가 있어야 된다.
참, 어, 여러 가지 신뢰를 이용하고 보험도 이용하고 수사기관의 수사에 대한 것도 잘 알고 재판 과정도 잘 알고 좀 괜찮은 변호사 사갖고 형량 깎을 수도 있고, 또 끝난 다음에 또 잠깐 이제 뭐 삼 년, 사 년 있어도 금방 다 사는 거 아닙니다. 한 삼 년 살다 나옵니다. 똑같은 거 하겠죠? 그때는 아마 잘 못 잡을 겁니다. 이런 애들은 이게 돌고 돌 테니까 계속. 이게 진짜 이런 애들이 진짜 범죄자들이죠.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을 못 잡으면 나라 사람, 서민들이 죽어나가는 거죠. 살인사건 별건 없습니다. 폭력, 사기 이런 것들이 진짜 사람을 피말리는 겁니다. 성범죄, 협박. 글쎄요. 제가 뭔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 아시죠? 소유자 중심의 수사체계, 소유자 중심의 정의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하죠.